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로 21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가요. 오늘 그 찬송가에도 천국으로 이 세상이 떠나는 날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인 최권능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죠. 그 전도 많이 하신 분인데 그분이 항상 전도할 때 뭐라고 했냐면 예수 천당, 불신 지옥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전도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천당 가고 싶어서 전도가 많이 됐습니다. 그것처럼 정말로 그 당시에 예수 천당 그러면 천당이 그리웠어요. 왜냐하면 그 시대는 너무 암울했고 전쟁이 있고 또 죽음이 있고 병이 많고 그 다음에 여자들은 너무나도 많이 괴롭힘을 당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은 예수님의 처음에 기독교가 왔을 때 여자들이 많이 믿은 것은 그들이 너무 고난 속에 있었기 때문에 아, 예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셨고 이렇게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많은 여성 성도들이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찬송가들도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이렇게 정말 고난이 있는 그런 세상에서 예수 천당이 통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은 만일에 우리가 예수 믿고 천당 가세요 그러면요, 쳐다봅니다. 무슨 얘기 하는 거야? 이렇게 쳐다봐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예수 믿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그러면 개념이 없어요. 지옥이 뭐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유토피아를 꿈꿨고 춥고 떨리고 배고프고 그런 세대에는 천당이 그리웠지만 지금은 에어컨 있고 그죠? 난방이 있어서 추운 거 더운 거 모릅니다. 그리고 할 말 다 합니다. 그 다음에 먹고 싶은 거 많이 먹습니다. 그 다음에 부모나 자식이나 정말로 모든 게 평등하고 막 놀림받고 누림받는 이런 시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고 싶은 거 놀고 그러면서 자유가 보장된 이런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 살면서 천국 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래요. 지금 이렇게 사는 게 좋지 않아요? 굳이 천국 가야 됩니까? 전도하다 이런 소리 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은 천국 가야 합니다. 그러면 잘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아요.
죽은 건 죽음 후의 문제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땅에 내가 살기 편한데 굳이 예수 믿어서 천국 가야 됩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특히 요즘에 젊은이들, 교회에 가면 젊은이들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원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지만 나와 상관이 없기 때문이에요. 나는 먹고 싶은 거 먹고 부족한 게 없는데 기도하라 그러고, 그죠? 그 다음에 천국 가야 된다 그러면 죽음 후의 문제인데 굳이 지금 내가 이 땅에서 고생하면서 천국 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나? 이런 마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국이라는 것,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 어떻게 말하면 갈수록 희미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가죠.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보내신 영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데려가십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천국을 가지만 이 땅에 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해 줄 것이 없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 히브리어 원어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제자들이 옆에 있었겠죠. 이 바리새인은 바리새파 사람 하면은 성경의 박사들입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지식이 많고 법을 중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조금만 법을 어기면 지적하고 판단했던 그런 바리새파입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로 요즘으로 말하면은 서울대 출신 이런 식으로 인정받는 그런 문파들인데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메시아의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고 10명의 문둥이를 고쳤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 하시면 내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 그전에는 어디 감히 사람이 죄사함 얘기를 하냐 이렇게 했지만 능력을 눈앞에서 보고 나서는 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옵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자기들의 문제를 내려놓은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고 설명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들은 하늘에서 내려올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희 안에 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바로 이때 여기에서 제가 생각해도 예수님이 왜 이렇게 대답했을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히브리어 원어를 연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배워보니까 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뜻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는 말레쿠투하 엘로힘입니다. 이 말레쿠투라는 것은 말레크가 어떤 뜻이냐? 왕, 나라, 족속, 다스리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말레크라는 얘기는 다스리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하 엘로힘, 엘로힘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우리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할 때 하나님도 엘로힘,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도 엘로힘입니다. 즉 엘로힘이라는 얘기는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방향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말레쿠 할 때, 말레쿠투 할 때 가운데 슈렉이 들어있습니다. 이 자음에 슈렉이 들어있는데 이 슈렉은 어떤 뜻이냐? 내 안에 혼돈과 공허를 가리킵니다. 창세기 1장 2절 말씀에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이 땅은 우리의 마음밭을 말합니다. 우리 마음은 언제나 혼돈합니다. 공허합니다. 만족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흑암의 깊음이 있어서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기 때문에 두렵습니다. 우리가 이런 가운데 있는 것, 이러한 혼돈한 것들이 내 안에 슈렉으로 있어서 이런 것을 통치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나라도 있지만 내 안에 혼돈과 공허와 이런 것을 통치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엘로힘은 하나님이란 뜻인데 우리를 내가 숭배하고 예배하는 대상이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관사 하가 붙습니다. 하 엘로힘. 하라는 것은 더, 그것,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입니다. 내가 숭배하긴 했는데 그 전부터 해온 숭배를 말합니다. 그것은 어떤 것일까요? 예수를 만나기 전에 내 안에 있던 욕심과 고집과 그런 내가 그것을 내 것으로 믿고 내 마음대로 숭배했던 그러한 것들을 통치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어떻게 말하면, 하늘에서 주시는, 내가 예수를 잘 믿으면 하나님이 내 안에 평안을 주시니까 하나님의 나라일 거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에는 방법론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로마서 14장 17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의와 평강과 희락이 올까요? 오늘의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말레쿠투 하 엘로힘입니다. 내 속의 혼돈과 공허와 무지한 것들을 다스려 나갈 때, 그럴 때 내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온다는 것입니다. 제가 히브리어를 배우고 연구할 때 방법론이 있어서 너무나도 쉽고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엘로힘은 우리 안에서 방향을 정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만일에 방향을 정하면 그땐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의심하고 내가 누구를 미워한다면 또 섭섭해한다면 그것은 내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는 남편이 와서 애들 좀 봐주고, 그쵸? 좀 더 내 힘든 걸 좀 알아주고 했으면 했는데 또 힘드니까 와서 아무 얘기 안 합니다. 그러면 표현은 못하지만 서운합니다. 그것은 왜일까요? 내 안에 그를 의지했기 때문에. 내 안에 그 하나님을 방향을 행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했기 때문에 서운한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방향을 정한다면 그 남편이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건강한 것만 해도 감사하고 늦게 오지 않고 들어와 있는 것도 감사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방향을 정해지면 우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바리새인들이 질문했다라고 합니다. 요청하다 했는데 이것이 바로 사울입니다. 요청하다라는 뜻이 이 사울이라는 것인데 사울은 뭡니까? 이스라엘의 첫대 왕이죠. 1대 왕입니다. 이 사울이 왜 이렇게 다윗을 쫓아다녔는가 저는 참 그게 궁금했습니다. 아니, 큰 임금인데 잡아와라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인이 쫓아다닙니다. 열심히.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 사울이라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 사엘 해갖고 요구하다, 요청하다, 질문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사울이란 뜻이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는 뭐를 찾아야 될까요? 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무슨 뜻입니까? 히브리어로 다비드입니다. 우리가 다비드상 알죠? 이 다비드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 바구니란 뜻이에요. 빵 바구니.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시대에는 바구니에 음식을 담잖아요. 그러니까 빵 바구니라는 것은 음식을 담은 바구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어야 된다는 것은 뭘까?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다윗은 말씀을 담은 바구니이기 때문에 사울이 그렇게 열심히 쫓아다닙니다. 문제에 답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이 사울은 문제이기 때문에 다윗이 대답을 가졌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다윗이 수금만 켜도 편안해지고 다윗을 쫓아다녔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항상 문제를 가진 사람입니다. 왜냐면요, 5분 후의 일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근심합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죠. 또 속으로 우리 남구는 괜찮아. 그렇죠? 우리가 또 남편하고 그런 얘기 했습니다. 인구 비례를 해봐. 인천이 300만인데 뭐 9명이면 30만에 한 명밖에 안 돼. 이건 없는 거야. 막 이렇게 안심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순간의 문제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를 가지기 때문에 우리는 답답합니다.
그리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문제를 가졌는데 우리는 예수를 만나면 문제의 답을 찾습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우리의 구원자이지만 예수 아후합니다. 예수 아후라는 것은 올바른 대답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뜻이 올바른 대답이기 때문에 예수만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의 의미를 단어 하나만 알아도 우리가 예수님 이름만 불러도 편안해지지 않습니까? 어떤 때 몸이 아프고 힘들 때 주여, 우리가 주님을 찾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올바른 대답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고플 때는 먹을 것이 되시고 아플 때는 치료가 되시고 우리가 원하는 두려울 때는 평안을 주시고 예수님은 올바른 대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만이 구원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인데 바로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지 않는 것들을 다스릴 때 오는 것이야 하고 생각해 본다면 내가 지금 다스려야 될 것이 무엇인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이 너희 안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우리 안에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해서 설교할 때 이런 말씀 들었습니다. 내 말이 하나님의 나라다. 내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 이렇게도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음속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어. 그러면 이렇게 말했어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지 못하면 어떻게 죽어서 천국을 가. 그것도 이해가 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모시고 있을 때 그렇게 형이상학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어는 우리에게 방법론을 주는 거죠. 지금 하나라도 고쳐봐. 내가 만일에 조금 자식에게 속상하면 화를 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때 내가 이거 화내지 말고 말로 잘 타일러야지 하고 하나 깨닫는다면 그것도 하나 고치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너희 안에라는 것이 있는데 이 안에라는 단어가 바로 무엇이냐면 한가운데 가장자리란 뜻입니다. 그래서 카라부라는 단어예요. 카라부는 내장까지 있어요. 내 속 내장 깊은 곳에. 그 다음에 내부 한가운데 가까이 아주 가깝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 속에 너희 안에 있다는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내 속 깊은 곳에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겉으로 보면 찾아볼 수 없는 것, 내 속 깊은 곳에 있어서 그러면서 나에게는 가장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만일에 화를 잘 내잖아요. 그러면은 내 속 깊은 곳에 있지만 순간순간 나옵니다. 제일 가깝게 있어요. 또 내가 만일에 욕심을 부린다면 나는 모르는데 나도 모르게 순간 욕심이 나옵니다. 즉 내 안에 가장 가깝게 있는 것이 내 속의 혼돈과 공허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할 때 있느니라가 힌네가 나옵니다. 힌네라는 얘기는 이 해라는 단어가 어떤 자음, 히브리어 자음인데 숨쉬다, 소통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너희 안에 있다는 내 속의 혼돈과 공허를 소통해야 돼요. 아, 숨 쉬는 게 뭡니까? 들이마시기도 하고 내쉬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내 것이구나 하고 들이마셨으면 이제 좋은 곳으로 내쉬어야 됩니다. 이 힌네라는 것은 바로 내가 소통할 것을 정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것을 깨달았고 이것을 안다면 우리가 항상 아, 내가 숨을 쉬며 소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소통하기 위해서는 열려야 됩니다. 우리가 엄마와 자식 간에도 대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즉 열렸다는 것은 대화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열렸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모든 일을 어렵게 보지 않고 긍정적으로, 또 믿음으로 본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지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안에 있는 혼돈과 공허를 내 안에 너무 가까이 있는 것, 그것이 나의 친구라고 라라는 뜻이 악인데 이것이 친구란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린다 이런 얘기 생각해 보세요. 친구? 너희는 나의 친구다 그러셨어요. 그 친구가 주님의 친구도 되지만 어느 순간은 내 속에 있는 혼돈과 공허, 나의 악을 위해서, 그렇죠? 그것을 위해서 내 목숨, 내 정신을 깨우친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이제 생각해 봅시다. 예수 천당은 지금 시대에는 맞지 않는 전도법입니다. 우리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예수 믿어야 천당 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가 하고 한다는 것은 어떤 가장 근본적인 설교지고 근본적인 전도지만 시대에 맞지 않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오늘의 하나님의 나라를 깨달았다면 이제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있는 것인데 그것은 내 안에 혼돈과 공허와 만족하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이러한 것들이 해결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한다면 이것이 바로 통시적인 설교가 아닌 공시적인 설교입니다. 통시적인 설교는 역사적인 설교죠. 예수 잘 믿으면 천당 가. 어떤 기존적인 설교이지만 이 공시적인 것은 지금의 내 모습을 바라볼 때, 지금의 상황을 바라볼 때 하는 설교입니다. 그래서 이 원어의 의미 말씀은 우리 속의 혼돈과 공허와 어두움을 밝혀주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게 되면 어떤 기분이 드냐?
벌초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이 말씀을 듣고 나면 상쾌해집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저도 처음 저희 총장님을 통해서 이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밀려났던 숙제를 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것은 내 안에 내 영혼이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잘 몰라요. 그냥 기분으로 생각해요. 그렇지만 내 영혼 항상 진리를 찾고 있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진리를, 히브리어 원어를 통해서 방법론을 깨닫고 예수가 올바른 대답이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찾아야지. 하나님이 말씀으로 오셨다 그랬는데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말씀은 따바르라는 원어가 있습니다. 따바르. 따바르라는 뜻은 정리, 정돈하다라는 뜻입니다. 즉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생활을 정리정돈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 그러면 기도해라, 감사해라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 중에 어떤 것을 지킬까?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내 삶을 정리정돈하는 것이죠. 먼저 말도 정리정돈이 필요합니다. 하지 않아야 될 말, 남에게 상처 주는 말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것도 정리정돈입니다. 또 내 삶에서 게으른 것 정리해야 합니다. 미뤄두는 것 있습니다. 이거 꼭 해야지 하는데 오늘은 피곤해 하지 마 하면 계속 일은 미뤄집니다. 그렇지만 힘들 때 하나님 힘주세요 하고 그 일을 진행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그 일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따바르, 이 말씀으로 찾아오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내 삶에서 버릴 것이 무엇인지, 처리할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안에 있다고 하신 말씀, 하나님 나라를 너희 안에 있다고 하실 때 이 하나님 나라를 보는 눈이 열려져야 합니다. 눈이 열린다는 것은 하늘의 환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는 것입니다. 내 속의 것을 발견하고 내 것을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발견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쉽게 교회를 왔다가 예배를 드리고 가지만 말씀을 듣고 아멘은 했습니다. 그렇지만 돌아설 때 내 안에 깨달아지는 것이 없으면 그 자리를 그대로 가는 것뿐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지 마당만 밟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통해서 하나라도 깨닫고 그래, 내가 미루던 것이 있었지, 내일은 이것을 꼭 해야지. 아니면 내가 힘들다고 잠만 잤지, 성경은 꼭 읽어야지. 만일에 이런 것이 하나라도 있으면 또 내 자식을 보고 어서 와 이렇게만 하고 밥 먹었니? 이랬지만 이제는 내 자식을 보면 아우 반갑다, 너 보니까 힘이 난다, 이렇게 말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말을 잘 못 배웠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마음은 있는데 그래서 그냥 시큰둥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을 씻어서 다듬어서 하라는 그 허브큐 같은 말씀이 창세기에 나오는데 바로 말씀은 우리가 나오는 말을 예쁘게 다듬으면 생명을 살리게 됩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 우리가 웃어주잖아요. 그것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또 부모님을 만났거나 누구를 만났을 때 웃어주면서 자식을 만났을 때 아우 너 보니까 힘이 난다. 고마워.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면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근데 하다 보면 늘어나요. 그러다 보면 자식들이 저희들이 제가 센터를 하면서 느낀 게 그거예요. 이 노인들이 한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식들이 오면 앓는 소리 해요. 뭐 때문에 힘들고 허리도 아프고 그러면 자식들이 자꾸 오겠습니까? 제가 센터를 하면서 이 말씀을 배웠기 때문에 아, 노인들에게 이걸 가르쳐야 되겠구나. 노인들을 봤을 때 자식이 왔을 때 아이고 우리 친정어머니는 꼭 그렇습니다. 고맙다. 와줘서 고맙다. 전화하면 전화해줘서 고맙다. 꼭 그러십니다. 왜냐하면 권사님이시니까 말씀을 들으셨기 때문에. 그런데 수많은 노인들은 그걸 못해요. 마음은 고마운 거 알아요. 근데 오면 투정합니다. 그럴 때 자식들이 또 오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왔으면 아이고 고맙다. 너를 보니까 힘이 난다. 너 때문에 산다. 이렇게 말하면 자식이 또 오고 싶겠죠. 네, 우리는 말을 못 배워서 잘 몰라서 이렇게 우리가 따바로 이 말씀 하나만 정리정돈을 해도 우리의 삶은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깨달아지고 그 다음에 또 만나는 사람 보고 웃고 먼저 웃는 것, 이것도 가장 쉬운 실천입니다. 우리가 웃는 것 같죠? 나도 모르게 인상 내리고 있습니다. 저도 어떤 때는 웃다가 나도 모르게 내려와 있는 걸 제가 스스로 놀랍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먼저 만나는 사람에게 웃어주는 것, 인사 잘하는 것. 또 어떤 목사님은 그래, 사업이 잘 되려면 인사를 잘하래요. 명랑하면 사업이 잘 된대요. 맞습니다. 이렇게 한 가지만 배워서 실천하면 그것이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삶에서 지켜나가면 우리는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듣고 깨달아지는 삶이 된다면 가는 곳마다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서 언제나 예수 안에서 답을 가진 우리가 되어서 남에게도 답을 주고 또 우리가 가는 사람마다 행복한 삶을 살게 하는 행복한 바이러스를 퍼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께 가는 그 천국도 있지만 이 땅에서 내가 실천해야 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너희 안에 있다고 간절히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의도를 깨달아서 어디에 있든지 내 안에 실천할 것을 하나라도 지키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우리를 만나는 사람마다 생명을 살리며 그들의 기분을 살려주는 믿음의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